이번에는 문자열의 대소문자를 변환하는 예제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시지가 있고 여기에는 대문자로 된 hello와 소문자로 된 world가 들어있어요. 프린트 메시지를 하면 이 메시지가 그대로 출력이 되겠지요. 이번에는 전부 다 대문자로 바꿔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주면 대문자로 모든 게 바뀌어서 출력이 되고요. 이렇게 적어주면 소문자로 바뀌어서 출력이 됩니다. 어, 맨 앞 글자만 여기랑 여기만 대문자로 바꿔서 출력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적어줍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모든 걸 대문자로, 모든 걸 소문자로, 각 단어의 첫 글자만 대문자로, 그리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바꿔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.